빠밤.
사 초 남았고 작전 타임은 모두 하나씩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캐벌리어스의 공격, 인바운드 패스 이후에 빠르게 들어갑니다.
오, two for one?
Lebron James!
오! 야.
더블 클러치 득점!
와.
사십구 득점째 Lebron James, 그리고 이 경기는 두 점 차. 자, 커리 돌파 더블 클러치! 득점!
아, and one!
득점 and one! 득점 and one!
상황에서는 two for one도 잘 하지 않고 지금 예, 칠 초, 팔 초 만에 넣었거든요.
그렇죠. 아, 예, 이거 명백한 반칙 맞고요.
파울이고요, 예.
아, 진짜 상식을 깨는 농구를 하네요, 양팀 다.
자, 우리가, 아.
아, 혼자 우주에 살아요.
야. 아, 와.
그러니까 이 우리가 아는 클러치 타임은 시간을 충분히 끌고 심사숙고하다가 공격을 펼치는 경우가 많은데 제임스 커리 길 보이면 그냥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Lebron James에게 Lebron James 사십구 득점째고요.
아, 네네네.
자, 남은 시간 육 초, 오 초, 인사이드!
아, 아이고, 파울이에요.
파울이에요!
네.
네, 아, 지금은 또 킬 패스를 건넵니다.
자유투 일 구 들어갑니다.
네.
양팀 모두 한 개씩 남아있는 상황. 자유투 들어가면 이제 일 차전은 캐벌리어스 쪽으로 기우는데 안 들어갔어요!
아, 짧아요. 오, 쏴야죠.
안 들어갔어요! 남은 시간 이 초, 일 초,
아니, 뭐 하나.
뭐 하나요? 뭐 하나요?
뭐, 예.
아유, 어디 갑니까, 제이알.
자, 이렇게 연장 갑니다. 아,
아, 지금.
아니, 왜 역주행을 하죠?
마지막 제일.
아.
아, 스미스 리바운드 자꾸 뭐 하나요?
너무 길게 했어요.
아, 방금 월, 월드컵의 한 장면 보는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 여기서 한 번 더 갔거든요.
지금 왜 한 번 더 가죠?
그렇죠. 차라리 저기서 제임스한테 빠르게 넘겼거나 아니면 본인이 슈팅을 던져도 되는 상황이었어요.
아, 그렇죠.
대부분 이제 이런 상황은 이제 삼 대 삼이나 이제 반코트 게임 할 때 나오잖아요.
맞아요. 아, 제이알.
이제 Lebron James가 <laughs> 아!
지금 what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빠밤.
지금 거의 뭐 서전트 점프로 block을 했죠.
예. 커리 다시 한번 석점 시도. 림 통과. 드레이먼드 그린. 커리 왼쪽 열렸습니다. 던집니다.
야.
정확합니다.
제임스가 슛 놓쳤잖아요. 네, 두 번 실수는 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듀란트가 턴오버하고 자책하고 백코트를 안 했거든요.
멀리서 석점 Stephen 커리.
오.
자, 리바운드 커리. Stephen Curry 프론트코트 빠르게 넘어오면서 석점 도전.
어.
림 통과.
야.
오늘도 어깨춤이 나옵니다.
아, 첫 번째 시도였어요.
네.
그러니까 슈터는 사실 들어가지 않더라도 슈팅을 많이 던져줘야 상대 수비가 더 부담을 느끼죠.
그렇죠. Stephen 커리.
아.
커리가 공을 운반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래리 낸스 주니어 앞에 두고 오른쪽 코너 한 사람 날려보냈어요.
어우.
던집니다. 적중!
야.
네, 그때 이제 제임스가 그런 표를 받을 수 있었던 건 어, 어빙 일 차전에서 다쳤고요. 케빈 러브가 아예 뛰지 못하는 상황에서 굉장히 분전을 했기 때문, 그, 그게 좀 약간 인정받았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졌어요.
저 팀 내 득점, 리바운드,
예.
네.
어시스트 일 위였죠.
바운드 패스 옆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Shot clock 삼 초, 이 초 쫓깁니다. 쫓깁니다. 높게 던지는데 오!
아!
My!
아, 이거 뭐 정말 할 말을 잃게 하는 슛입니다.
지금 Lebron James 제프 그린에게 화를 엄청 냈고요.
Is this shot. Steph Curry handling, recognized the clock is dwindling
네.
와, 이거 뭐.
down. It actually looked beautiful in the air.
저거를 예, 어떻게 해야 될까요?
My <laughs> goodness, mama.
그러니까 세,
림도 안 맞고 들어갔어요.
Part of us being aware, looking down the other end of the floor to see the shot clock expire, knowing
여기서 이제 shot clock 슬쩍 봤는데 한번 빠져나갔거든요.
심지어 중간에 공을 한번 흘렸어요.
he's got to get it off quickly.
약간 에라 모르겠다. Stephen Curry 오른쪽 다시 코너 빠르게 던집니다.
어, 어,
석점! And one!
와,
오늘 경기 캡사이신 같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bsolutely clinic on shooting by Steph Curry.
와, 정말 맵네요.
And the foul. By the way, Allen did it for the Celtics at twenty-two.
아, 이제 러브는
Stephen Curry 멀리서 던집니다.
아,
쐐기포 Stephen Curry.
빠밤,
탐슨을 호출합니다. 앞에는 맥기, shot clock 칠 초, 육 초, Lebron James, 맥기의 손질 다시 한번 사 초, 삼 초, 발을 빼면서 쏩니다. 오! One man alley-oop! 멜빈.
와, 정말 제임스의 저 윈스 아레나의 분위기에 순간 당황한 것 같아요.
In there, Mike. How about this play by
와.
와,
LeBron James? Great recognition, great awareness, tremendous
근데 이게 보통 one man alley-oop이 뭐 예전에 코비나 티맥이 많이 했었는데 이 사실 호쾌한
예,
God-given ability. And I like at the other end what they did.
덩크로 좀 이어지기가 어려운 플레이거든요. 어우, 상당히 멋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빠밤,
를 뭐 계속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얼마나 더 이 시리즈에서 잘해줘야 되는지는 뭐 사실 바라서는 안 되는 것 같고요.
아, 이제
아, 제디 우스만과 교체됩니다.
자,
Lebron James의 열다섯 번째 NBA 시즌 이렇게 마감되고 있습니다.
자, 인상적인 건 교체에 나가면서 이제 함께 뛰었던 적이지만 상대팀 선수들과 다 악수를 하는 모습. 그리고 장관이네요. 기립박수가 터져 나오고요.
왕이지만 왕좌에 오르지 못했던 Lebron James 올 시즌을 이렇게 마감하고 있습니다.
빰.
네. 이미 힐은 삼 차전에 듀란트에게 많이 시달렸습니다. Turnaround jumper Kevin Durant의 슛감은 여전합니다. 김에 갑니다. 레이업, 어, 안 들어갔어요.
아,
자, 그리고 한 번에 길게 듀란트!
하하,
뭔가 다음 시나리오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야,
듀란트! 이궈달라가 로브 패스를 띄워줬고요. 돌아섭니다. Kevin Durant post up 돌아서면서 turnaround jumper 정확합니다.
야, 참,
힐 제이알 스미스가 수비합니다. 빠져나오는 듀란트 fadeaway 깨끗합니다.
아, 아,
그래서 그 승리를 쟁취하면서 우승을 향한 발걸음 계속 이어갈 수 있을지. Shot clock 사 초 남았습니다. Kevin Durant 올라갑니다. 들어갑니다.
야, 말씀하셨듯이 제이알 스미스 수비는 지금 만점이었어요.
For Kevin Durant. Everybody out of my way.
예,
I don't even see this
네.
여기서 듀란트 왼쪽 돌파를 또 심지어 유도하기도 했었는데 참, 예, 듀란트의 저 타점, 실제로 이제 한 조사 기관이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듀란트의 타점, 그러니까 수비
dude. Gets to his spot, elevates, and the beautiful touch. You know, we talk so much about LeBron James and his incredible numbers in the finals. Kevin Durant in that finals with O K
이천십팔 파이널이 삼 초 남았습니다. 이 초, 일 초. 이렇게 모든 시즌이 종료됐습니다.
The Golden State Warriors champions once again, back-to-back titles, three and four years, and the latest with a sweep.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NBA 이 연패 달성, 그리고 사 년 동안 세 번의 우승에 오르게 됩니다. 르브론 제임스는 뭐 일찌감치 축하해주고 이 모습을 오래 지켜보지 않은 채 라커룸으로 들어갔습니다.
Feet on the floor. He's been a pro. Absolutely. Steph Curry and the Golden State
네.
상실감은 뭐 그 어떤 예, 선수보다 가장 클 것으로 느껴지는 Lebron James가 됐고요.
Warriors, what a performance. Just a dominant second half. Complete control.
이제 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우승과 더불어서 파이널 엠브이피가 누가 될까?
And, of course, the fans back home.
그리고 한 시즌 동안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이 트로피가 워리어스에게 주어지면서 올 시즌 NBA 파이널 우승팀을 확정짓는 순간입니다.
트로피는 생물체가 아닌데 커리는 계속 말을 걸고 있네요.
네.
네.
이제 한 번 됐죠, 뭐.
그 워리어스가 우승을 좀 더 해봐야겠네요. 아직도 좀 어색해요.
어색해요. 어떻게 기뻐해야 될지 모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NBA 파이널 우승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입니다.
네, 정말 NBA 살아있는 전설, 이십 세기 최고의 팀 플레이어로 꼽힌 바로 그분이죠.
아,
빌 러셀.
아, 듀란트가 받았네요.
어.
오, 파이널 엠브이피를 듀란트에게 주는군요.
음, 커리는 좀 아쉽겠습니다.
네.
예, 아쉬움이 없다면 거짓말일 텐데 어쨌든 뭐 듀란트 받을 만한 가치가 있죠.
그렇죠. 자, 이 년 연속 우승, 거기에 이 년 연속 파이널 MVP Kevin 듀란트입니다.
네, 그 Kevin Durant 일단.